오늘 제목이 집중입니다. 예. 어, 집중이 중요한데 어, 왜 집중이 중요하냐? 어, 석가모니가 보리수 나무 밑에서 명상을 했어요. 근데 명상을 몇 년 동안 했는데 사실 세계, 영적 세계를 뒤집는 역사를 일으켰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또 렘넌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 어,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 탑의 자리에 있기를 하나님 원하셔요. 왜요? 저와 여러분은 세계복음화할 사람들이 맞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 내가 이 집중의 축복을 하나님은 누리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 축복 누리기를 원해요. 어, 모슬렘이나 프리메이슨 또 뉴에이지 단체에서는 어, 명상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해요. 불교에서는 백팔 배 기도하죠. 렘넌트는 어디에 있어도 괜찮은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게 큰 위기가 오고 또 어려움이 왔을지라도 이십사를 하고 있으면 내게 응답이 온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도 하나님 나라 보좌의 비밀 어, 누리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영적 서밋이라는 말이 무슨 이야기냐? 어, 요셉은 요셉의 형들과 달랐어요. 요셉의 형들은 늘 먹는 것, 의식주 이거밖에 생각을 못했어요. 이 땅에 있는 것. 근데 요셉은 뭘 받느냐? 영원한 세계, 영적 세계 위의 것을 바라보고 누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어떤 망대를 세워야 하느냐, 내 안에. 저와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어떤 상태가 돼야 되느냐? 내 안에 일곱 가지의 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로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망대예요. 어, 성삼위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만나냐? 우리는 하나님 떠났어요. 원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옥 배경 속에 사탄의 종이 되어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 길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성삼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내게 말씀으로 내게 오늘 예배 시간에 나에게 찾아와 주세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 나에게 충만하게 오늘 하루 종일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가 땅의 것만 바라보면 안 된다니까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라 그랬어요. 먼저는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 이 땅의 것을 먼저 보지 말고 위의 것을 봐야 돼요. 그게 보좌의 축복이에요. 보좌는 흔들리지가 않아요. 변하지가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천군 천사, 이 능력이 내 하나님의 형상 안에 생명력 속에 나의 모든 삶에 오늘 이 시간 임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게 딱 되어질 때 뭐가 보이냐면은, 아, 하나님이 나의 과거에 상처받았던 것들, 아, 내가 이런 우상 배경 속에서 살아왔구나, 내가 이런 영적 체험을 했던 것들, 뭐 가난이나 무능이나 아픔이나 모든 상처들이 오직을 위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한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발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과거는 미래를 위한 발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속에 오늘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부터 아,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그게 보여져요. 그러면 내게 하나님 필요한 것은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이 필요해요. 오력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영력, 그리고 지력, 어, 체력, 경제력, 인력. 어제 그 마흔네 살 되는 <laughs> 총각 목사님이 스물두 살 이스라엘 처녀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 목사님이 저한테 그랬다니까요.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게 있다고. 언제든지 내가 하나님이 부르시, 부르실 때 내가 나갈 수 있도록 준비한다 그러더라고. 뭐 이번에 그래서, 그래서 결혼 이스라엘 갔다 와서 <laughs> 이쁜 신부감, 저는 결혼식 어저께 바빠가지고 못 갔지만은 결혼식 하는 사진 어제 봤어요. 뭡니까? 우리에게 오력의 망대가 세워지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어, 이 땅에 존재하는 이 사탄 세력들, 공중권세 사, 잡는 이 사단의 세력이 무너지는 우주의 능력이, 초월하는 우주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미래 살릴 수 있는 미래를 미리 보고 가요. 지금 일어나는 뭐 단체에서 여러 가지 사건이나 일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해석되어져요. 시간 지나면 이게 편집, 설계, 디자인 다 된다니까. 우리가 가야 될 분명한 언약과 비전이 분명한 사람은 꿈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주신 꿈. 그래서 우리는 뭘 따라가느냐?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특히나 세계복음화 강단, 주일날 주시는 강단, 그리고 매일마다 주시는 현장의 강단이 있잖아요. 그거 따라서 내 하나님의 형상이 만들어진다니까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 안에, 내 안에 세 가지 뜰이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치유받아야 돼요. 근본적으로 내가 치유되어져야지만 제자가 돼요. 치유가 돼야지만 세계복음화할 제자가 세워진다니까요. 개인화, 내가 복음개인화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복음개인화 시킬 수 있는 만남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뜰 갖춘 사람, 칠망대를 갖춘 사람이 이제는요, 어, 여정의 길, 이정표의 길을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십사 축복을 우리가 어떻게 누리느냐, 어, 첫 번째로 아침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음, 아침 시간에 나를 살리는 시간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아침 시간이 뭐예요? 내가 사람 만나기 전까지, 일이 생기기 전까지가 아침 시간이라니까. 그래서 가장 먼저 나를 먼저 살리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어, 깊은 호흡하면서 내 생각, 마음, 언약의 말씀이 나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담기도록. 이 생각 속에 마음 속에 담긴 것이 어디로 연결되어져요? 뇌 속에 연결될 줄로 믿습니다. 생각, 마음, 생각, 마음에 말씀을 담을 때 이게 뇌로 전달되어지고 이 뇌 속에 들어가 있는 언약의 말씀이 내 영혼 속에 담긴다니까요. 내 영혼 속에 담긴 말씀은 영원한 세계와 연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밤 시간을 살리세요.
저는 낮에 일어났었던 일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밤 시간에 답을 찾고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 단체에서나든지 이런 일들을 복음으로 재해석해야 돼요. 재적용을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어, 성경을 영어로 캐논이라고 그러잖아요. 잣대라니까, 잣대. 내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답을 찾고 치유하는 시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깊은 호흡과 함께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저는 어, 예배 시간 있잖아요. 받은 말씀 가지고 하루 종일 다른 거 하지 마시고 받은 말씀 가지고 깊은 기도 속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어제 제가 그랬어요. 어제 그 아버지가 식사를 못 하시니까 몸무게 계속 빠지셔요. 그래서는 우리 숙모님이 어제 이모님하고 같이 오셨어. 제가 <laughs> 어제 그래서 토요일 날은 제발 오지 말라고 하라고. <laughs> 오시면 제가 할 수 없이 또 픽업 나가고 이렇게 모셔야 되잖아. 그런데 저는 토요일 날 강단 말씀 받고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깊이 집중 들어가는 시간이 제겐 정말 좋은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 시 리듬이 깨지더라고 자꾸. 그래서 토요일 날은 절대 만남 그런 걸 만들지 말아라. 어제 <laughs> 우리 국권사님한테 국구 부탁을 드렸어요. 그런데 어제도 막 세례식 준비하니까 성경 준비해야 되죠. 또 결혼식 결혼식 가기로 약속을 해놓으니까 또 누가 또 부조하라고 저한테 부탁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내일 가게 될 일이 생긴 거야. 그러니까 막 연락해야 되지, 끝까지 해야 되지, 뭐 신경 쓸 일이 계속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어제 혼자서 또 시민의 숲 가가지고 혼자 기도하려고 또 있는데 또 자꾸 <laughs> 일들이 생기는 거야. 그거 막 짜증이 어제 막 터지더라고. 그래서 결국에는요, 저와 여러분이 어, 나를 살리는 시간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루틴이 있어요. 리듬이. 리듬이 깨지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아침 시간, 밤 시간이 되잖아요. 그럼 낮 시간 가면은 모든 것을 기도 속에서 바꾸면서 이십사로 연결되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게 돼야지 모든 사람, 모든 일, 모든 사건을 축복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나를 살리는 사람이 현장 살리고 사람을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리듬 가지고 집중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또 하나님 한 해 동안 주셨던 은혜를 감사하며 추수감사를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도 최고의 응답받는 예배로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예, 좀 이따 광고 드리겠습니다.